다리 벌려주시고 ladder에 안착. 자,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만세. 하나, 둘, 세 번, 네 번, 만세. 다섯, 오리궁뎅이 후, 허리 꺾이지 않게 배꼽 속 여섯. 좋아요. 그대로 일어납니다. 자, 다시 한번 내려갈게요. 자, 앞으로 나란히 유지, 오른쪽 다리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좋아요. 내려주실게요. 오른쪽 다리 올리고 왼쪽 다리 내리고. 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만세. 하나, 후, 둘, 세 번, 후. 오른쪽 다리 계속 버텨요. 후, 다섯, 후. 그대로 돌아옵니다. 쭉 일어날게요. 자, 이번에는 ladder 2층에 다리 두고 앉아줍니다. 자, 먼저 앞으로 나란히 두 다리 골반 넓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롤 백. 후. 자, 마시고 내쉬는 숨 머리부터 끄덕이면서 복부 조이면서 올라왔다가 정면 봅니다. 하나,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왔다가 내쉬는 숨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올게요. 후, 어깨 끌어내리고 마시고 내쉬는 세 번째 꼬리뼈부터 동그랗게 말아서 더 복부 스쿱하고 어깨 내리고. 자, 상복부 배꼽으로 쑥 넣는다는 느낌으로 올라오면서 C커브 유지한 채로 조여내고 골반부터 위로 탑 쌓듯이 올라옵니다. 네 번째, 그대로 동그랗게 다시 복부 힘주면서 계속 동그랗게 C커브 유지한 채 올라왔다 정면. 마지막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명치 배꼽 가까워지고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 힘주면서 올라옵니다.
좋아요. 자, 이제 flat back 갈 거예요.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down. 내쉬면서 허리 꺾이지 않게 그대로 척추 위로 세워요. 하나, 다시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마시고 뒤로 꺾을 때 허리 꺾이지 않도록 배꼽 쏙 넣고 넷, 후, 마지막 마시고 다섯. 좋아요. 손 잠깐 내리고 이번에는 X자로 손을 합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편편하게 편편등으로 내려갈게요. 자, 오른쪽 다리 아래로 내렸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up. 하나, 둘, 셋, 무릎과 가슴 가까이 네 번, 후 하복부 더 조이고 다섯, 후, 그대로 내려줍니다. 상체 up 올라올게요. 반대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쭉 배꼽 속 왼쪽 다리 내리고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무릎 up, 둘, 무릎 up, 셋, 무릎 up, 넷, 다섯, 후 하고 올라옵니다. 자, 이번엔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뒤. 자, 이번에는 상체 내려갔어요. 오른쪽 다리 무릎을 펴서 아래로 내렸어요. 그대로 무릎 접어 올라올 때 왼쪽 가슴과 만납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옆구리를 조여냅니다. 펴내고 상체 올라오고 다리 올리고 반대 갈게요. 왼쪽 다리 내리고 상체 뒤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가슴 왼쪽 무릎 만나요. 하나, 두 번째, 후 옆구리 조이고 셋, 네 번, 다섯, 그대로 돌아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tabletop 할 거고요. 그대로 살짝 roll back으로 뒤로 눕습니다. 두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자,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 오른쪽 다리 펴냅니다. 하나, 마시고 돌아올 때 tabletop. 내쉬면서 둘, 가슴 활짝 후 마시고 세 번 옆구리 자극해주세요. 후 마시고 네 번, 마시고 다섯, 마시고 돌아올게요. 반대 갈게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왼쪽 다리 tabletop, 배꼽 쏙 넣어서 roll down으로 내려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가슴 쭉 펴면서 왼쪽 다리 쭉 펴요. 하나, 마시고 돌아와서 tabletop. 내쉬면서 둘, 후, 마시고 세 번째 후, 마시고 네 번째 가슴을 더 활짝 열고 손을 아래로 뻗어주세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가 뒤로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해서 골반을 정면하고 양 허벅지를 꽉 조여내실 거예요. 엉덩이도 조여내시고 이 상태에서 두 손은 가슴 마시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 오른쪽 옆구리 조이면서 올라옵니다. 하나, 둘, 세 번, 넷, 다섯, 발바닥으로 ladder는 계속 밀어내요. 여섯, 꽉 조여내고 일곱, 여덟, 아홉, 열에 멈추고 그대로 옆구리 길이가 같아지도록 사선으로 내려옵니다. 그대로 왼쪽으로 가슴 회전. 자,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만세. 하나, 둘, 세 번째 후, 네 번째 후, 다섯, 후. 그대로 손 내리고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반대 갈게요. 오른쪽 다리가 뒤로, 왼쪽 다리가 그 앞에. 자, 엉덩이, 허벅지 꽉 조여주시고. 자, 손 X자. 가슴에 정면 보고 마시면서 down. 내쉬면서 up. 하나, 둘, 세 번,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그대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옆구리 길이 같아지게 만들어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회전. 이 상태에서 만세 뻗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정면 보고 돌아옵니다. 자, 우리 올라타 주시고, 자, 무릎은 접은 상태, 뒤꿈치는 뒤쪽으로 보내고, 자, 중심 못 잡으시겠으면 두 손 잡고요. 괜찮으신 분들 골반에 손, 척추는 위로 세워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안쪽 허벅지로 발을 꽉 조여내고 엉덩이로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꽉 조여내면서 우리 엉덩이를 발에서 띄어내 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조여내요. 다시 마시고 둘, 후, 척추는 위로 세우고 마시고 세 번째, 후, 마시고 넷, 엉덩이 조이고 마시고 다섯, 마시고 다운. 반대로 갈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팬티라인 다 없어지도록, 주름 없어지도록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세 번째, 마시고 네 번째, 허벅지 전체를 조여내세요. 후, 마지막 다섯, 그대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힙 힌지 갈 거예요. 발을 위에 올라서서, 자, 마시고 골반에 손 내쉬면서 엉덩이 펴내요. 자, 마시면서 엉덩이를 뒤꿈치 가까이 갔다가 내쉬는 숨 엉덩이를 모으면서 일어나요. 하나, 다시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네 후, 마시고 다섯, 후, 두 손 앞으로 나란히. 머리부터 무릎까지 딱딱하게 돌이 됐어요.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뒤로 가지 않도록 엉덩이 앞으로 꽉 조이고 허리는 배꼽 쏙 넣었어요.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관절 이용해서 뒤로 누워요. 쭉 누웠다가 그대로 사선 일직선 만들었다가 앞쪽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올라와요. 하나, 다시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세 번째, 후, 마시고 넷, 다섯, 후. 좋아요. 내려오.